무야호! 이적시장이 지금 열렸어요. 선수 검색을 좀 해볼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윙, 중앙 내지는 수비형 미드필더, 그리고 풀백 내지는 윙백까지 딱 여기 나이는 한 31까지는 볼게. 계약 상태는 보스만 룰을 우리가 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만료 예정에 이적 임대 대상, 그러니까 방출 대상이죠. 야, 카르바할 존나 괜찮은 것 같은데? 87.5억 원에 카르바할이면 엄청 괜찮은 거 아니야? 쟤네가 80억 정도를 원하니까 50억을 2년에 걸쳐서 지급하자고 하자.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진짜 현실적으로 우리가 지금 직접 지급해야 되는데 30억, 그리고 다음 시즌에 30억, 그리고 그 다음 시즌에 또 30억, 이렇게 지금 우리가 제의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나는 이 정도 되게 괜찮은 계약 같거든? 일단 요거 수락하겠습니다. 자, 저 됐어요. 카르바할. 자, 카르바할 됐고, 그 윙 자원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원래 이렇게 이적 시장의 또 묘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라이벌 팀에서 선수 빼오는 게 또 묘미거든요. 발렌시아를 한번 보자. 마누 바이에오 방출 명단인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마누 바이에오? 45억이라는데? 얘는 연봉도 존나 싸네. 존나 괜찮네. 막 이렇게는 안 되냐? 내 좀 씨발 양심 존나 없긴 한데 2억에 내가 대신에 얘가 존나 커서 이적을 했을 때 너네한테 이 이적료의 40%를 주겠다. 그리고 얘를 우리 구단에서 FA로 나중에 나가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계약은 혹시 안 되나요? 야, 받았는데? <laughs> 체감이 뭐 쓰레기고 어쩌고 이거 필요 없이 2억이면 이거는 존나 남는 장사잖아. 이거 제가 확정이지 얘는. 야 존나, 야 개꿀인데 이거. <laughs> 야 존나 좋은데? 야 얘네 또 없냐? 방출? 어? 야 토니라토 혹시 좋나요? 야 봐봐. 조만간 구단을 떠나게 되길 희망한다. 아 26억에 30%? 아 좀 에반데? 10경기 뛰면은 1.3억, 35억 주고 이렇게 하자. 오! 야 됐다! 35억. 오, 야 그러면 토니라토도 확정을 하겠습니다. 야 존나 꽤 술술 풀리는데요? 우리가 지금 이제 중앙 미드필더를 데려와야 됩니다. 알레냐 별론가요? 알레냐도 나는 조금 괜찮은데 얘도 부빈이 좀 있네. 야 알레냐는 괜찮은 것 같은데? 계약 세부 내용을 한번 볼까? 2022년 6월 30일이면 야 얘 6개월 남았어. 얘도. 이 선수를 한번 영입해봅시다. 야 이 정도면 되게 괜찮은 거 아니냐? 연봉 30억 원이면 그 연봉을 한 23억 정도로 한번 깎아보겠습니다. 나 이거 나쁘지 않은 계약 같거든? 4년 계약이면. 그리고 얘 어리잖아 지금. 요구사항 오! 확정. 자, 일단 카르바할 먼저 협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 새끼 에이전트가 협상이 길어지고 기다리지 않아. 아, 연봉이 엄청 높네. 아, 나는 예산을 조금 더 조정해서라도 카르바할은 데려오고 싶어. 한 59.8억. 아, 씨발, 저 새끼 저 바로 거절할 것 같아가지고 존나 무서워서 뭐 씨발 말을 못하겠네. 에이전트 수수료 이만큼 주고 62.4억으로 하자. 자, 여러분, 다니 카르바할을 품었습니다. 오케이. 자, 카르바할 일단 됐고요. 자, 그리고 존나 개 호구로 데려온 마누바에오. 그쪽에 처치하는 제 고객의 요구와는 너무 동떨어져 있어서 협상을 할 수가 없을 지경이군요. 신새끼. 넌 내 앞에 있었으면 바로 싸대기였다, 이 새끼야. 우야호! 그러니까 25억 정도로 하고 제안해볼까요? 이거 한 450억 정도로 해가지고. 어? 바로 됐는데요? 바이어 450억. 연봉 25억. 자, 마누바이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토니 라토예요. 야, 라토는 그냥 해도 되겠다. 얘는 엄청 싸네. 나 이거 쟤네 바로 받을 것 같거든? 그렇지. 협상 확정. 자, 토니 라토 영입. 알레냐 왔다. 알레냐 왔고, 야, 알레냐 20억에 바로 데려올 수 있는 거면 괜찮은 거 아니야? 자, 갑니다. 예. 오케이! 야, 이 정도면 진짜 이적시장 존나 알차게 보냈다. 인정? 쌉인정이다, 이거는. 얘는 뭐, 와, 그리고 경기를 엄청 안 뛰었나 보네. 피로도가. 알레냐 이번 경기 써도 괜찮을까요? 근데 쓰레가 없긴 해, 중앙 미드필더는 지금. 자, 일단 이렇게 가겠습니다. 뭐야, 자, 가봅시다. 야, 카르발 우리 팀에 있는 거 존나 족간지 난다. 오! Yes! 아, 출발이 좋습니다, 비야레알. 안 돼요! 나이스 태클! 안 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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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는 VAR 무조건 봐야 돼요. 이거 VAR 무조건 봐야 됩니다. 공 개 깔끔하게 뺏은 태클이었어요. 이거 니가 절대 페널티 절대 아니죠? 아, 진짜 페널티야? 어, 그렇지! 오! 카르발. 그렇지! 나이스! 포펠리오! 좋아요. 야, 뭐냐? 야, 이 새끼 스케이트 타는 거 아니야? Yes! 규성이는 좀. 세비야 7위, 우리 3위. 우리가 더 강팀이에요, 이제. 규성이 빼주고. 이런 큰 경기는 나는 파코를 좀 써야 된다고 보거든. 다니 카르바할이 부상이 좀 있었거든요. 카르바할을 한번 빼줄게요. 왜냐면 부상당할 것 같아, 계속 썼다가. 이번 경기는 토니라토의 데뷔전이 될 겁니다. 릭도용 대가리 조심해요. 릭도용 대가리.
아, 세비야만 만나면은 존나 두드러 쳐맞네. 홈 원정 안 가리고. 오. 아, 룰리 너무 잘한다. 그렇지! 야, 이건 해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모레노. 그렇지. 해결사는 이런 거죠. 해결사는 이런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야? 아, 뭐야. 뭔데 처박혔어. 아, 씨발, 진짜.
Surprise, motherfucker.
아, 왜 그래? 아, 씨, 뭐 또 5위까지 떨어졌냐. 세비야한테 지고. 챔피언스리그는 나가야 돼. 자, 아틀레틱 빌바오 두드러 패야죠. 자, 이 투톱으로 오랜만에 한번 가보죠. 아니, 어이가 없다. 이런 프리킥으로 먹히는 거 어떻게 하냐? 내 탓이냐, 이게? 카르바할 보여줘. 그렇지! 아, 까비. 역시 우나이 시몬. 아, 우나이 시몬 존나 잘 막네. 어? 아, 진짜 우나이 시몬 진짜 개 잘 막네. 아, 진짜. 아니, 체감상 오블락보다 더 잘 막는 것 같아, 지금. 올라, 올려, 올려. 좋아요! 아, 야, 이거 좀 심해. 아, 우나이 시몬 존나 잘하는데요? 아, 진짜. 그렇지! 이건 넣어야지, 이건 넣어야지! 야, 이 개새끼! 우야호! 마지막이다. 아, 씨, 6위까지 쳐 떨어졌네. 아, 근데 승점차가 별로 안 나, 아직. 오! 구해제! 아니! 야야야야야야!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아, 씨. 사이즈 줘, 그렇지! 모레노 결정! 아, 그렇지! 아, 알레냐! 그렇지! 오! 이거 넣어야지. 아, 골대! 나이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추쿠에제! 그래! 자, 5위 올라갔습니다. 5위. 어? 야, 들어간 거 아니냐? 방금? 아, 슈팅 좀 해. 그렇지, 카르발. 그렇지! 그렇지! 아! 한 골이면 돼, 한 골.
무슨 의욕이 상실돼 이 미친 새끼들아. 일단 5위는 유지했고요. 아, 근데 레가네스가 이기면은 6위로 떨어지네. 아, 라리가 확실히 빡세네. 룰리 돌아왔어요. 룰리. 자, 신중하게 짜야 돼요. 그리고 빅경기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베테랑들 믿어봅니다. 파코 알카세르. 마누바이오가 이럴 때 친정팀을 또 두드려 패줘야 됩니다. 자, 발렌시아에게 굉장히 적개심을 드러내고 있는 파레호 그리고 코클랭. 정말 이거 전력을 다해야 돼요, 이 경기는. 오우 씨, 강인이 나이스. 좋아요. 파코, 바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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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우와, 씨. 야, 강인이 존나 잘한다. 아, 강인아! 왜 그래, 나한테! 차범근부터 시작해서 박지성이 꽃피우고 손흥민이 만개시킨 한국의 해외리그 역사, 이 득점의 역사에 이강인 역시도 이름을 남깁니다. 아이, 강인이 골은 해줘야지. 이건 멘트 해줘야 돼. 그리고 우리 이길 거니까. 그렇지. 파코! 파코! 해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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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거야! 이기면 돼! 우리가 이기면 돼! 어우, 씨, 강인이 패스 존나 무섭네. 잭 해리스. 아, 제발. Yes! Yes! 어? 우야호! 이게 누워, 누워! 그냥 누워! 다 누워, 그냥! 자, 독특한 스타일의 축구를 바탕으로 덕연볼이라는 이름까지 붙이고 나섰대. 덕연볼. <laughs> 아이, 또 쑥스럽게. 아이, 또 덕연볼? 아이, 덕연볼. 좋죠, 덕연볼. 예. 자, 정말 중요한 경기입니다. 너무 중요한 경기예요. 룰리를 믿어보자. 자, 지난 경기 라인업 동일하게 갈게요. 선수들 활약 다 괜찮았거든요. 얘네 뭐 멤버 좀 별로다. 브레네르가 누구야? 아, 승산 있어, 승산 있어. 이 정도면 승산 있어. 좋아요. 아, 골대! 야, 안 돼요! 사이드, 그렇지! 카르발!
아! 아! 그렇지! 그렇지! 바코! 바코! 이걸 해줘야지! 그렇지! Yes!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뭐야, 왜?
Surprise, motherfucker.
아, 이 중요한 순간에. 자, 일단 이거 바꿔줍니다. 아, 태암의 골대! 오케이, 헤더. 아니! 아, 뭐 자동문이야, 미친놈들아. 이거 끊고 가자. 그렇지, 펀칭 좋구요. 역습! 역습, 비야레알 역습! 자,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그렇지! 바이오! 그렇지! 좋아! 아!
Heavy machine gun.
미친 새끼들. 우야호! 아유, 진짜 또 상처뿐인 경기였다. 챔스코인은 지금 5점 차입니다. 5점 차. 5점 차 할만해요. 할만해. 할만해. 자, 그러면 남은 일정을 한번 체크해봅시다. 자, 베티스, 헤타페, 알라베스, 레가네스. 레가네스 좀 빡세긴 한데 여기까지 괜찮아. 이거 3연승 가볍게 찍고, 이거 이기고, 이기고, 이기고. 자, 여기가 고비입니다. 발렌시아의 남은 일정을 한번 볼게요. 아, 얘네는 왜 이렇게 일정이 좋냐 또. 이 두 경기에서 지면 돼. 우리가 남은 경기 다 이기고.